네, 소중한 가족들을 위해 그 어떤 일이라도 해내는 무쇠 아빠 관식 역의 박해준 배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연스럽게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의 무쇠 관식 역을 맡았는데 정면 아래쪽 애순밖에 모르는 관식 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애순에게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네, 자, 우리 왼쪽 끝쪽 한 번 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좋죠. 그리고 오른쪽 끝쪽도 마지막으로 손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박해준 배우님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다음은 마음을 움직이는 연기로 늘 감동을 선사하는 배우죠. 문소리 씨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박수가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시인을 꿈꾸던 문학소녀에서 씩씩한 엄마로 성장한 문소리 씨의 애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죠. 네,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도 약간 문학소녀 같은데요. <laughs> 네. 왼쪽 끝쪽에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정면, 눈으로 표정으로 많은 이야기를 하는 문소리 배우죠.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오른쪽 끝쪽. 네, 감사합니다. 문소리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박해준 배우 모셔서 두 분 커플 컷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순과 관식이 만났습니다. 왼쪽 끝쪽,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 두 분 하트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왼쪽입니다. 왼쪽 끝쪽이요. 네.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박보검 씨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매 작품마다 캐릭터를 향한 진심을 보여주는 박보검 씨가 그려낼 관식 너무 궁금한데요. 네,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무쇠 소년 관식을 우리 박보검 씨가 또 얼마나 애틋하게 표현해 줄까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포즈 바꿔서 왼쪽 끝쪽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좋습니다. 엄지척을 하고 있는데요. 사랑밖에 모르는 우리 관식 정면 손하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네, 박보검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채롭고 입체적인 연기로 사랑받고 있는 배우죠. 아이유 씨를 모십니다. 아이유 씨가 그려낼 요망진 반항아 애순, 어떤 매력을 선사할까요? 벌써부터 무척 궁금합니다. 네, 시선 왼쪽 끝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아이유 씨 손하트와 함께 왼쪽 끝쪽 한번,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채로운 하트들이 나오고 있죠. 네. <laughs> 자, 아이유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박보검 씨 모셔서 두 분 커플컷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이 만났어요. 너무 기다렸습니다. 네, 왼쪽 끝쪽입니다. 요망진 반항아와 무쇠 관식 정면, 그리고 <laughs> 오른쪽 끝쪽입니다. 두 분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두 분 무대에 계시고요. 우리 문소리 씨와 박해준 씨 모셔서 네 분 단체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를 받으며 두 분이 무대로 오르고 있는데요. 네, 중앙을 맞춰서요. 네, 조금만 네 분 가까이. 네, 좋습니다. 박해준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여러분, 애순과 애순, 관식과 관식이 만났는데요. 우리 먼저 크로스 하트 한 번 더 먼저 갈까요? 크로스로? 네. 아, 너무 좋은데요. 왼쪽입니다. <laughs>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이고요. 그리고 두 분 두 분 하트 가볼까요? 네. 애순관식, 애순관식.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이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입니다. 어? 아, 아, 볼하트 요청이 있습니다. 자, 서로 볼하트, 서로 상대 볼하트. 우리 그쵸? 관식 씨가 애순 씨에게, 애순 씨가 관식 씨에게. 자, 지금 수업 시간인데요. 자, 문소리 씨와 박해준 씨가 지금 수업 시간을 함께하고 있는데 보시고, 그렇죠? 아이유 씨가 좀 알려주시고. 네, 좋습니다. 몸을 틀어서 이쪽입니다. 시선 이쪽입니다. 네, 완벽해요. 정면. 박해준 씨 조금만 더 환하게. 네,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끝쪽입니다. <laughs> 네, 어, 오늘 다채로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목을 외치겠습니다. 폭싹 속았수다 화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분 오셨던 곳으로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애순과 관식을 연기한 네 분의 우리 배우.